자, 오늘의 가장 큰 하이라이트가 뭐냐면 바로 제목 교과서적인 부분에서 보게 되면 등속, 직선, 운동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가속도 운동이 나오고요. 근데 이제 가속도 운동, 그 다음에 등가속도, 등가속도, 직선, 운동이 나옵니다. 자, 이게 여기 단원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이걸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이 무엇이냐면 배경 지식이라고 하는데 중요한 배경 지식이 무엇이냐면 첫 번째는 힘의 정의. 힘의 정의가 반드시 나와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어디든 이 단원에서 빠지지 않는 아이가 그래프예요. 그래프. 여기서 이제 그래프는 아까는 ST 그래프였다라면 이번에는 VT 그래프. VT 그래프의 해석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 And 이걸 가지고 또 이어나가는 아이가 바로 누구냐면 운동 방정식이라고 하는 아이까지 이렇게 쭉 끌고 들어가야 돼요. 다음 시간에는 운동 방정식 파트 쪽을 들어가면서 이제 들어갈 것인데 이것이 끝나고 나면 이제 운동의 법칙이라고 해서 단원 컨텐츠를 잠깐 운동의 법칙이라고 해서 이제 누가 나오냐면 뉴턴 아저씨가 나오죠. 뉴턴 아저씨가 나오는데 이 뉴턴 아저씨는 1법칙, 2법칙, 3법칙 있어가지고 첫 번째 법칙이 무엇이냐면 바로 관성의 법칙. 관성의 법칙이 나오고요. 두 번째로는 가속도. 가속도의 법칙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작용, 반작용의 법칙이 나오고요. 이때 여기에서 또 하나 나오는 것이 바로 힘의 평형이라고 하는 아이도 여기서 같이 맞물려서 나온다라는 거. 그러면서 이제 요것이 또 끝나고 나 그러면 그 뒤에는 운동량, 충격량이 나오고 그것이 끝나고 나면 일과 에너지가 나오고 일과 에너지가 끝나면 이제 역학적 에너지가 나오게 되어져요. 근데 여기 흐름인데 요거는 요 노란 요쪽은 다음 시간에 정리를 해줄 거니까 지울게요. 자, 이제 여기서 보게 되면 이제 힘의 정의를 볼 건데 자, 먼저 첫 번째 힘이라는 것은 잘 봐야 돼. 이제부터 이제 막 어렵다, 아니 손도 못 대겠다, 어렵다라는 건 쫓아가면 되는데 손도 못 대겠다라는 부분이 여기서도 갈리고 얘는 물리에서 여기는 진짜 많이 많이 중요합니다. 이제 힘이라는 것은 먼저 우리가 보통 많이 F를 많이 써요. 왜냐하면 포스를 쓰기 때문에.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파워도 힘이지 않나? 파워도?
파워도 힘이고 force도 힘이에요. 근데 어떤 차이점이 있냐면 이 파워의 개념은 이렇게 써. 시간, time. 자꾸 영어 써서 미안. 좀 있어 보이지? I'm sorry. 자, force. F를 force를 씁니다. 그래서 시간 동안의 force를 time 동안의 시간, 힘을 쓰면 파워가. 그래서 전기세 할 때 전원 버튼을 킬 때는 파워라고 해요. 왜? 전원 버튼을 통해서 시간당 힘을 쓰게 되면 뭐가 나오니까 양이 나와서 돈으로 환산할 수 있는 측정값이. 근데 얘는 단순하게 힘의 값만, 얘는 시간당 힘이라는 것까지 그냥 그렇다라는 거 정도. 그래서 우리가 그냥 지울게. 그다음에 한문으로